하나님 말씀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은 빛과 어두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빛이 오면은 어두움이 드러나게 됩니다. 빛이 임하면은 어두움이 빛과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인으로 살 때는 어두움과 빛을 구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빛이신 예수님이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어두움이 드러나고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들, 죄악된 것, 소극적인 것, 하나님을 대항하는 생각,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빛을 만드시고 어두움을 완전히 없애지는 아니했습니다. 빛과 어두움을 같이 공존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같이 있게 만들었습니까? 어두움을 남겨두신 것은 원래 인간이 하나님 없는 상태인 어두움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빛과 어두움, 낮과 밤이 함께 있게 만든 것은 하나님을 떠난 자는 어두움이다 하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두움의 창조자가 아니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선을 공급하지 않는 것이 악이지 악의 창조자는 아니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두움을 알아서 빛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내가 어두움이란 것을 알아서 빛으로 사는 존재들이라 하는 말입니다. 어두움이란 것은 스스로 밝힐 수가 없습니다. 빛을 비춰야만 밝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스스로 빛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사탄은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선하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만드시고 우리가 어두움에 속하여 있는 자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셔서 회개하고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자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이 어두움 속에 살고 있다는 자각을 할 때에 빛 앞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두움 속에 빛이 비칠 때에 자신을 보게 되고 어두움을 사랑하지 않게 되고 빛을 따라 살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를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어두움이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어두움에 살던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내가 선한 사람으로 산다고 해도 원래부터 우리는 어두움이요 죄인이요 항상 죄 가운데 사는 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의인이라고 하는 옷을 입혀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족속이 되고 왕같은 제사장이 되고 거룩한 나라가 된 것은 어두움에서 우리를 불러내어서 빛으로 들어가게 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기 전 우리는 흑암 속에 있었습니다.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들이 어두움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두움에 속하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빛으로 복음과 함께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를 만나서 회개했을 때, 내 마음을 열었을 때, 빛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회개하고 구원받는 그때에 무언가 내 속에 빛이 들어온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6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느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어두움에서 우리를 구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 체제를 삶의 규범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종노릇하고 결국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어두움 속에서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둠에 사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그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이 친히 지신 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 십자가의 복음, 이 도를 바로 깨닫고 믿고 순종할 때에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새 창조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이 무엇입니까? 어두움 가운데서 생명의 빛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빛의 나라요, 생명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하나가 되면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 1장 13절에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어두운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빛의 나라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36편 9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겁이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우리를 어둠에서 빛의 나라로 인도해 주시는 빛 되신 예수님, 이분을 우리는 늘 찬송하면서 빛의 나라를 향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을 모신다는 것은 어두움에 있던 내가 빛 되신 예수님이 오심으로 내 어두움을 깨닫고 그것을 이제는 털털 털어버리고 일어나서 온통 예수님의 빛으로 내 심령이 가득 채워져서 이제 오직 예수님으로만 빛으로만 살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자가 예수 믿는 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빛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우리의 삶의 전부가 예수님이 되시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두움의 삶에서 이제는 더 이상 머무르지 말고 어두움을 벗어나서 생명의 빛 되신 예수님으로 채워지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으로 우리는 걸어가는 그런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빛을 만드시고 빛과 어두움을 분리하셨습니다. 그래서 빛을 낮이라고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빛과 어두움은 본질상 다른 것입니다. 서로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빛이 오면 어두움이 물러가고 빛이 떠나가면 어두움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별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어두움을 보고 좋았더라고 하지 않았고 빛을 보시고 좋았더라고 오늘 본문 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은 흑암이 아니라 빛이었습니다.
우리는 전에는 어두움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빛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어두운 일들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처럼 빛 가운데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보시고 좋았더라 그렇게 칭찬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빛 가운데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주님의 빛의 자녀의 삶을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낼 빛이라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이 세상의 어두움을 밝혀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빛이 가는 곳에는 어두움이 물러가는 것처럼 성도들이 가는 곳에는 어두움이 물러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가능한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빛 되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며 예수님과 함께 사귀는 그 삶이 이런 빛된 성도의 삶을 결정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혼자서는 빛이 아닙니다. 성도는 자체적으로 빛을 발할 그런 힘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성도라고 할지라도 세상에서 빛을 잃어버리면 세속화할 가능성이 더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택하신 방법이 주님과의 교제요, 주님과의 사귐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거처를 정하시고 우리를 지속적으로 빛 가운데 거하도록 만들어 주셔서 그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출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 예수님과의 사귐은 생명의 말씀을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기도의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은밀한 사귐의 시간을 확보하지 않으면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꺼이 값을 지불하지 않으면 세상의 빛이 아니라 맛 잃은 소금이 되고 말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어두움의 일을 행하는 자와 빛의 자녀가 구분되는 것입니다. 어두움의 일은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따라서 행하는 일들입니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하는 것입니다. 미워하고 욕심내고 원망하고 염려하고 불평하고 움켜쥐고 비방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거룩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어두움에 속한 자의 삶인 것입니다. 반대로 빛의 자녀들의 삶은 주님을 따라서 빛 대신 주님을 따라 사는 삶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거룩하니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죄와 타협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빛의 자녀라고 할 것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어두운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여서 빛의 자녀가 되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빛 대신 주님과 사귄 가운데 살아야 되고 또한 세상에서 빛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빛 대신 주님과 교제하며 살 때에 어두움의 권세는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생명의 빛 가운데 진정한 복을 누리면서 맛보면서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날마다 선명하게 받아 누리고 또 세상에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내게 생명 주신 그 주님을 더욱 힘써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더욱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마침내 빛난 옷을 입고 영원한 그 빛의 나라, 영광의 나라에서 그 빛 가운데 살아갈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캄캄한 흑암과 어두움에 속하여 있는 저희들, 어느 것이 진리인지 어느 것이 구원인지 어느 것이 살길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에 있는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빛으로 오셔서 우리 심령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문을 열게 하여 주셔서 그 생명의 주님을 영접해 드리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심령 속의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고 죄악을 물리쳐 주시고 부정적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생명의 빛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심령을 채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더욱더 주님을 우리가 충만히 받아서 그 빛을 우리는 충만히 힘입어서 우리 속의 모든 어두움들을 다 물리치고 생명의 빛이 우리 심령에 가득해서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이 빛의 증거자로 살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시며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와서 빛의 자녀가 되고 빛된 삶을 살아가며 주님과 교제하며 세상에 주님을 증거하는 자로 살기를 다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